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새인티비 김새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제가 상황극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가 이렇게 왜 차려입었냐고요? 일단 오늘은 좀 슬픈 상황극을 찍을 거거든요. 바로 제 친구인 신정우라는 친구가 살인마한테 살인을 당하는 이야기예요. 이 장소는 학교고요. 장소는 학교에서 장례식장으로 전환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학생 모습을 하려고 이렇게 넥타이를 하고 교복처럼 입어봤어요. 이거 안경도 쓰고요. 어쨌든 이제 얘기 시작할게요. 이제 액션! <laughs> 정우 안녕. 진짜 오랜만이다. 우와, 이게 얼마만에 학교야. 근데 추석 진짜 길었지? 추석 동안 뭐 했어? 나는 어, 평창에 갔다 오고 만사에도 갔다 오고 엄청 즐거웠어. <laughs> 너는? 우와! 너도 할아버지랑 같이 밥 먹으러 갔었구나. 재밌었겠다. 근데 저 그거 알아? 요즘에 우리 학교에 살인마가 많대. 그중에서 딱 한 명이야. 살인마 딱 한 명인데 머리가 엄청 길고 또 여자애야. 걔 누군지 알아? 맞아, 이다혜. 이다혜라는 애가 사실 우리 학교 중에 엄청 무시무시한 살인마야. 조심해. 헉! 저, 저, 저거, 저거 뭐야? 살인마 아니야? 헉! 빨리 지켜줘, 저거. 헉! 저거, 저거, 어? 얘들아, 어떡하지? 정우이가 다혜한테 살인을 당했나봐. 어떡하지? 얼른 일일구 신고하자. 거기 일일구죠? 네, 여기는 청소도 고등학교인데요. 아, 네. 여기 그 신정우 학생이 살인마한테 살인을 당했어요. 어, 지금 피자 처치하고 있어요. 빨리 와주세요. 네. 하, 정우가 이제 조금만 더 참아. 곧 일일구가 널 구하러 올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신나고도 대기해요. 네. 음, 아직까지 잘 되고 있어요. 헉! 어, 정우야! 정우야! 잠깐만요. 정우가, 정우가, 정우가 너무 고마웠어.
우리 슬슬 떡볶이도 하고 오래복도 하고 여러 군데 많이 갔던 거 기억나지? 근데 너가 이렇게 죽다니. 그것도 살인마한테 당해서 말이야. 아니, 살인마인 다혜한테 당해서 말이야. 하, 걔는 진짜 왜 그러는 걸까? 어쨌든 정우가 그때 많이 아팠지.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이슬채껏 사진도 많이 찍었었잖아. 요즘에는 안, 안 찍었지만. 그리고 내가 그동안 규칙 못 지켜서 미안했어. 그리고 내 친구가 돼줘서 너무 고마웠고 한라에서 잘 지내. 내가 널 평생 못 잊을 거야. 내가 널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살게. 한라에서 잘 지내. 아마 지금쯤 너의 엄마 아빠도 널 걱정하면서 슬피 울고 계실 거야. 그건 나도 그렇고. 정말 정우가, 내가 다시 한번 친구로서 사랑하고 고맙고 그리고 미안해. 그리고 그동안 전화통화하느라 너무 재밌었어. 조금 다투기도 했었지만 우리는 우정이 깊었잖아. 그렇긴 했지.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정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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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올 거야. 나도 언젠가 죽게 되면 널 꼭 찾으러 갈게. 정우가, 우리 한라에서 보자. 안녕. 그렇게 세이의 친구 정욱이는 한라에서 떠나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세인이는 아니 그리고 정욱이네 반 친구들과 세인이는 슬프게 울었고요. 어? 동아야, 너도 슬프구나. 괜찮아. 원래 죽으면 이런 거야. 나 좀 슬프긴 해. 우리 정욱이한테 기도하자.
이렇게 정욱이의 장례식은 마무리가 되었다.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슬픈 상황극을 찍어봤는데, 와, 여러분들 이거 보실 때 너무 조금 아셨죠? 아, 그때 제가 그때 장례식장에서 올 때 우는 연기할 때 진짜 시원하게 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어떻게 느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걱정, 걱정 마세요. 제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바이바이.